짬짬이 배우는 엑셀 팁. 오늘은 개수를 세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count, count A 함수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count나 count A, 얘네들은 count, 또 count A, 또 count blank라는 게 있습니다. 얘네들 모두 다 문법은 다 똑같아요. 무조건 범위만 지정해주면 내가 다 알아서 개수를 세워줄게 이겁니다. 공식은 이게 다예요. 다 범위만 지정하면 돼요. 근데 결과는 달라요. 자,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죠. 일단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엑셀 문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시험에 응시한 전체 응시자가 몇 명인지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자, 는 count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count 가로 열고 범위만 지정하면 된다 그랬죠. 참고로 count는 데이터가 그 숫자 데이터에 대해서만 자 보여드리죠. 제가 데이터 범위 잡았습니다. 닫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잖아요. 보면은 빵명이 나와요. 왜냐면은 count라는 함수는 개수를 세워주는데 그 범위에 숫자 데이터만 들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개수를 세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나는 이름 또는 번호가 문자인데 이거 데이터 개수 세야 되는데? 그럴 때 여러분, 자, 카운트 대신에 count A를 썼습니다. count A 썼어요. COUNTA죠. 자, 그리고 엔터를 쳐보잖아요. 보세요. 15명. 그죠? 이렇게 나와요. 전체 응시자가 15명. 아, 그래서 문자 데이터의 개수를 셀 때는 count A를 이용해야 되는 거로군요. 그렇습니다. count와 count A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 문법 시험 응시자 있죠? 자, 문법 시험의 응시자는 count A를 이용해서 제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count A 썼어요. 그럼 문법 시험의 응시자니까 어때요? 문법 시험 범위 좀 잡아보도록 하죠. 이렇게 잡았죠? 자, 이렇게 하고 제가 가로 닫고 엔터를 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12명이라고 나와요. 그죠? 이거 count A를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count를 쓰면 안 될까요? count를 써도 똑같아요. 12명이에요.
그러니까 count A는 원래 문자 데이터, 숫자 데이터 다 포함해서 개수를 세워줘요. 근데 얘가 포함하지 않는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공백 있죠. 데이터가 비어있는 거, 이건 개수에서 제외를 시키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아하, 그럼 여러분 문법 시험 결시자를 한번 계산해 보자 이겁니다. 결시자는 문법의 점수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 애들의 데이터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결국은 이 문법 시험에 공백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세면 되는 거죠. 공백만 전문으로 개수를 세는 것, 바로 count blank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count blank예요. 똑같아요. 여러분이 범위만 잡으면 돼요. 문법 시험의 범위 잡고 가로 닫고 엔터를 쳐보면 이 범위 안에서 얘는 공백만 개수를 세게 됩니다. 보세요. 아, 나오네. 그죠? 전체 응시자 15명 중에 문법시험 응시자 12명, 그리고 결시자가 3명 된 거죠. 이렇게 count, count A, count blank가 똑같은 문법 형식이지만 의미하는 바가 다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